멤버잖아.
어, 맞아.
그 제임스 영상 찍다가 나랑 또 싸우고 싶냐고.
너만 잘하면 돼.
<laughs> 여기는 여기는 귀요미예요.
<laughs> 오늘은 어. 나 얼굴 좀 잘 안 나오게 찍고.
응, 안 나오게 지금 찍고 있어.
한번 하고 싶다.
짜잔.
이거, 이거는 제가 갖고 있는, 내 말 잘 안 들릴 것 같지?
잘 들려.
오빠는 잘 들리는데 <laughs> 이 영상에 <laughs> 그래도 아 오빠 목소리가 너무 크게 들릴 것 같아.
자막 깔면 돼. 원래 원래 이분들
내 목소리가 더 크고 싶단 말이야.
소둥이들 제 목소리 많이 드러나요?
<laughs> 하지마.
<laughs>
내 거야.
어.
이거 채널.
<laughs> 내가 사야지 나중에 채널 사가지고 내가 <laughs> 힙합 힙합 채널로 바꿔놔야 돼.
이거 <laughs> 가만 안 둬. 이거 그 제가 정리하고 남은 포카들 오늘 보여주면서 같이 새로 산 collect book에 같이 껴넣어볼까요? 그, 그 뭐라 그러지? 어, collect with me? 이런 건가? 아, 그리고 이거 모자도 샀어.
그냥 그냥 포토카드 꽂는 일을 한다는 거 아니야? <laughs> 지금 나랑 또 싸우자는 거야?
싸우고 싶으면 계속 <laughs> 계속 그렇게 하고.
<laughs>
<laughs> 이거 예쁘죠?
이게 뭔지 설명해줘야지.
이거 다 알, 아, 여기 이거, 어, 이거는 딸기 코코넛 마카롱이고 이거는 먹다 남은 카라멜 마카롱.
마카롱? 이거는?
오빠가 시킨 빵.
<laughs> 맛있어, 진짜 맛있어.
별로 같은데. 뭔 맛인데?
먹어봐.
싫어. 우선 여기부터 먼저 갈게요. 저는 아직 라비주밖에 없어요.
내가 이번에 영상 보면서 느낀 건데 <clears throat> 디노 애 참 괜찮더라.
디노?
응.
오빠가 뭔데 판단해.
막내 막내.
막내 디노. 디노, 승관이, 버논이. 이건 쭌, 문준이. 누굴까요?
<laughs> 알아, 우지.
어, 누굴까요?
조슈아. <laughs> 잘생겼잖아.
아니, 다시 기회를 줄게.
아, 누군데? 가까이서 봐야.
삼, 이, 일.
투피엠 아니야?
민규야. 아, 무슨 소리야.
민규.
투피엠이 갑자기 여기 왜 껴져 있냐고.
<laughs>
도겸.
다시 나한테 지금 문제네.
이게 너무 쉽잖아.
버논.
흠.
<laughs>
<laughs> 오, 성까지 알아.
윤정한. <laughs> 윤정한.
어, 어, 얘는 잘 모르겠다.
얘 외국인 멤버잖아.
어, 맞아.
그 제임스.
<laughs> 준희, 문준희.
네.
버논, 버논이,
걔 도겸이.
오, 누굴까요? 누굴까요?
몰라.
아, 알면서.
<laughs> 우원이, 우원이.
<laughs> 어, 귀요미.
어, 얘는 괜찮더라, 얘가. 애가 매사에 열정적인 거 보니까.
디노. 그치, 그치. 와해.
음. 저 친구
누굴까요?
얘기하잖아. <laughs> 그 드래곤.
어, 디에잇. 어.
얘는 과학자 안경 썼네.
응, 준희. 여기서는 제 최애가 준희 이 사진이 제일 좋기 때문에 준희를 맨 앞에다가.
그래서 공대생인 오빠를 좋아했잖아, 전에.
<laughs> 오빠, 오빠 이런 안경 쓰고 안 했잖아.
저런 과학자부터. 나 저런 저 안경 썼지.
진짜?
음, 실험할 때.
짱나네. 네가 뭔데 써.
<laughs> 토파도 몇 번 했었고, 실험실.
이거 우리 준이만 끼는 거야. 이렇게 끼는 거야. 나 끼는 거를 찍어줘야지. 뭐해.
찍었어, 끼는 거.
뭐하냐고. 우지의 와해. 하지 마라 진짜.
<laughs> 아, 싸우고 싶어서 그러지.
<laughs> 지금 진짜 싸우려고 하잖아.
싸우고 싶어서.
그리고 음 아니야 아니야.
내가 골라줄게. 한 번만, 한 번만.
아, 오빠 너무 막 만져.
아, 진짜로, 아, 조심히 다룰게. 이거 넣어줘.
알았어. 찬이. 디노의 본명은 찬이에요.
그 다음은 겸겸이.
겸겸이. 어, 애칭도 있어. 겸겸.
논논이.
<laughs> 논논이.
<laughs> 다들 팬들 이렇게 불러.
논낭해.
몰랐지, 서현이? 서현이 찐팬이 아니구나.
아니야. 뭔 소리야. 진짜 짜증나게.
승승이.
<laughs> 승승이. 관랑해.
테리, 테리우스.
<laughs> 테리우스지, 맞지?
이 친구는 문준?
도겸이.
도겸이야?
응.
많이 다르네. 뭐, 아, 안경 썼을 때랑.
여기서 얼굴 멀어지면 못 알아보네.
논논이.
논논이. <laughs>
음.
뭔데? 찬이. 디노.
명상 좋아하는 친구.
어, 맞아, 맞아. <laughs> 아, 진짜 웃기네. 얘도 애칭 불러줘.
얘는 그냥 책 좋아하는 친구네.
아니야. 지금 책 읽고 있는 것도 아닌데 무슨 책이야.
<laughs> 이 친구는 딱 그 바에서 사진 찍은 것 같은 느낌인데? 그치?
이거? 모르겠는데?
<laughs> 아침에 일어나서 햇살 바라보면서 찍은 사진.
음, 너무 귀여워.
이거는 옆에 테이블에서 되게 시끄럽게 떠들어서 막 쳐다보고 있는 사진.
<laughs> 아, 예민하게.
예민하게 쳐다보고 있는 사진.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이러면서.
<laughs> 그 가을에 바다 왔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빨리 사진 찍고 들어가려는 모습. <laughs>
<laughs> 아, 옷을 너무 얇게 입었네.
음, 그, 그 밀, 밀, 밀리터로 덕, 밀리터리 덕후.
밀리터리 덕후.
음.
논낭해. 그러면 두 번째 케이스, 이 시작부터 원우가 들어있거든요.
은혜도도 겨울인데 춥겠다. 되게 따뜻한 거 옆에다 갖다 놓고.
<laughs> 애들 추우니까.
음.
원우, 원우, 정한이, 디에이. 어, 귀여워. 디에이 뽀뽀. 디노. 쿱스 두 장.
어.
<laughs> 쿱스 두 장.
똑같은 거잖아. 하나 줘.
응, 똑같은 거 나왔어. 누굴 줘?
그 길 가는 사람 무료 나눔.
아, 왜 그래?
아, 그래도 많이 <laughs>
싫어. 아니, 팬한테 주는 거지. 왜, 이 길건, 이거 심지어 그거야. 이거, 이거, 아니, 비싼 건 아니고, 그 뭐지?
뭐 비싼 거야?
이거 특별한, 특별한 포카야.
안타티크 안타카? 스페셜 포카?
응, 누굴까요?
도경.
오호이. 원우, 원우, 디노, 정한, 문준. 오, 나 이거 왜 내가 못 봤던 거 같지? 대박이다.
누구야? 잠깐 기다려봐. 얘가 그 디에잇인가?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많이 다르네 계속. 얘는 얘가 내가 좋아하는 애다.
얘는 안 좋아요.
디노. 얘는 뭐 <laughs> 우원이.
<laughs> 우원이. <laughs> 너무 웃겨. 그러면 디에이 뽀뽀, 디에이 뽀뽀를 여기다가 해야지.
그건 마지막에 나와야지.
왜?
피날레지.
피날레?
음.
오케이. 그러면 원우, 원우, 원우 거.
그래, 이, 이거 아까 그거.
아, 이건 있었잖아. 그래도 넣자.
아침에 그 늦어가지고 빨리 옷 입었는데 어깨 찢어진 줄 모르고 <laughs> 뒤늦게 알아놨어.
<laughs> 아, 급하게 알았어.
어. 지금 <laughs> 저녁에 머리 감고 바로 잠들어가지고 좀 많이 붕붕 떴어.
아, 아침에 정리가 안 됐어.
어. 어, 이 친구는 내가 좋아하는 친구.
매사 열정.
<laughs> 나는 나는 예, 나는 열정적인 친구를 좋아해.
어쩔 수 없는 딴따라 친구. 열정맨. <laughs> 뭔데? 이건 뭔데? <laughs> 뭔데 뭔데 말해보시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약한 모습. 문준이. 테리우스.
<laughs> 와인을 좋아하시나 보네.
<laughs> 테리우스. 이거 와인일까? 포도, 포도주스 아닐까?
저 쌍화차일 거, 쌍화차일 것 같은데.
<laughs> 아, 너무 예뻐. 뭐야, 어딴.
얘 잘생겼다 얘.
쿱스, 이 사진 진짜 대박이야, 얼굴.
음, 잘 나왔다 이거.
진짜 대박이야. 아니, 어떻게 눈이 이렇게 예쁘게 생기지? 말이 안 돼.
혼혈이야?
아니? 토종 한국인인데요?
로종 한국인?
응. 원우. 이거 너무 멋있어, 이거 옷. 이거 가죽 장갑 착 끼고 그거 사진이잖아. 윤정한, 한이해,
얘도 디에잇이다.
디에잇.
우원이.
우원이. <laughs> 아, 우원이 두 개 겹쳐서 놓자.
얘도 이것도 중복이 되게 많네.
어, 아니, 위버스 샵 자꾸 중복해줘. 그리고 피날레.
피날레. 피날레.
피날레.
자, 여러분, 제 collectbook 세 번째 collectbook은 이렇게 락위주 아타카 앨범 포토카드들로 채워졌습니다. 너무 예쁘죠? 우아해. 오빠의 최, 최, 오빠가 생각했을 때 제일 마음에 드는 사진을 한번 골라보세요.
내가? 내가 이거 들고 있으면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보잖아.
뭐 어때? 덕질에 남녀가 어딨어?
<laughs> 남자는 없잖아, 이게.
아니, 있어.
덕질하는 남자가 있다고?
있을 수 있지. 오빠 그거 진짜 차별적인 발언이다.
<laughs> 위험해. 유튜브에서 위험해.
음, 위험해. 내 유튜브 청정지역이니까 그런 말 하지 말아줘.
<laughs> 난 이거 아니 찢어, 찢어진 줄 모르고 입고 나왔다가 뒤늦게 안 사지.
<laughs> 오빠, 디에이.
어, 얘도 착해.
그럼 나머지 나쁘냐?
<laughs> 얘가 되게 착해 보인다 이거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이렇게 꽂으니까 엄청 두꺼워졌어요. 이거 크러쉬 써있어서 산 거야. 안녕.
음, 다음 주에 봐요.
다음 주에 봐요.
그리고 협찬 받아요.
아이씨.
<laughs>